안녕하세요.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 아침 대용식을 하다가 다들 너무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간편하면서 아침 대용으로 드실 수 있는 요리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토스트를 할 건데요. 시중에 마약 토스트 막 이러고 나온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또 더 쉽게 두 가지 오늘 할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오늘 간단한 버전으로 두 가지 할 건데요. 두 번째 버전은 바나나를 이용해서 바나나를 토핑으로 넣는 토스트 해볼게요. 껍질 까신 후에 좀 잘라주시고요. 잘게 썰어요. 집에 바나나 있을 때 하세요. 일부러 사시지 마시고 준비해 놓으세요. 그릇에. 여러분, 저는 시즈닝 열심히 하지도 않습니다. 할 필요도 없더라고요. 그 대신 뭐를 열심히 해주셔야 되냐면 깨끗이 씻어서 말려주셔야 되고 기름칠 안 해놓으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냥 쓰기 전에 예열만 잘 해주시면 웍에서도 후라이가 돌아다닌다니까요. 그리고 뭘 잘 해주셔야 되냐면 요런데 지금 저도 지금 이거 두 번밖에 안 쓴 건데 이래요. 이 찌꺼기 이걸 제거를 잘 해주셔야 돼요. 지금 잘 안 나가요. 이럴 때는 기름을 발라서 해주시면 좋고요. 기름도 잘 안 되면 쇠수세미로 빡빡 문질러서 닦으세요. 그 다음에 쓰시다 보면 요령이 생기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도 이거 두 번 쓴 거라니까요. 안 이쁜 게 특성이에요. 코팅팩만 쓰시다가 이게 이제 서투르시니까 다들 막 걱정하시고 배렸어요. 어떡해요. 살려주세요. 막 이러는데 버린 거 아닙니다. 더 안 이뻐도 상관없잖아요. 맛있고 건강하고. 이게 지금 잠깐 해놨는데 이래요. 열 전도율 장난 아닌 팬입니다. 불을 가장 약불에 두시고 보세요 여러분. 불이 있는 둥 마는 둥. 세상에 이런 불인데도 이게 이렇게 열 전도율이 빠르다니까요. 얼마나 경제적이겠어요. 재빨리 요리가 됩니다.
이렇게 좋은 것만 보시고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어떤 분들은 저 힘들까봐 이게 과정을 다 겪으시면서도 말씀도 안 하셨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모르시면 어쩔 수 없어요. 괜찮습니다. 질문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잘 쓰실 수 있을 때까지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염려 마시고. 지금 버터 요만한 거 하나 썼어요. 좀 많이 써주셔야지 맛있어요. 그리고 설렁설렁 구우면 맛없어요. 마약 토스트 안 됩니다. 이거를 좀 오래 구워주셔야 돼요.
마약이라는 단어 안 쓰면 안 되나요?
근데
뭐 진짜로 맛있다든가 예를 들면, 예, 근데
아니 이제 쉽게 설명을 하려니까, 이 시중에 나와 있는 걸 설명을 하려니까 이거 보세요.
예.
이래도 지금 이쪽은 버터가 없지요. 저는 조금 더 쓸 거예요. 그래야 맛있어요. 자, 충분히 버터가 먹여지도록. 버터 조금만 드시면 건강에 괜찮은 겁니다. 나쁜 거 아니에요. 많이 먹었을 때 문제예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구워주세요. 충분히. 시중에 나가셔서 베이커리나 음식 사서 드시면요, 집에보다 훨씬 기름 같은 거 많이 쓰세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입맛이 이렇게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서 어쩔 때는 조금 요 정도 써주시는 거는 하나 많은 거 아니에요. 베이커리도 장난 아니게 많이 들어갑니다. 버터나 설탕. 이게 한식은 많이 쓰는 것도 아니에요. 중국 요리도 기름 엄청 쓰세요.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쩔 때는 맛있게 드세요. 그래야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좋잖아요. 자, 요 정도 구웠습니다. 요렇게 바삭바삭 해야 돼요. 버터도 은근히 좀 많이 넣으시고 앞뒤를 요렇게 맛있어 보이게 구우신 다음에 이제 진짜 마약 토스트는요, 설탕을 듬뿍 뿌리더라고요. 원래 이제 버터를 먼저 바르고 설탕을 뿌려놨다가 구워요. 그것도 맛있어요. 먹어봤거든요. 근데 저는 꿀 먹을 기회가 사실 별로 없어요. 우리가 꿀이 얼마나 좋은 건지 아시죠? 그래서 저항력, 면역력 끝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꿀을 발라요. 꿀 발라서 먹으면 환상이에요. 정말 맛있어요. 이 바삭 소리 들리시죠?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하고요. 두 번째 버전 가르쳐 드릴게요. 아까 바나나 썰어놨잖아요. 여기다 꿀 안 넣으면 맛없어요. 꿀 안 넣으면 절대 맛없습니다. 꿀을 좀 듬뿍 치세요. 듬뿍 치시고, 이건 생꿀이라 많이 넣는 거예요. 수분을 안 날리고 벌통에서 바로 가져온 생꿀. 그래서 이거 많이 넣지 마세요. 이거 두 개 많을 것 같아요. 하나만. 겨우 이렇게 되게만. 이거 두 개 넣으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하나만 넣어주시고, 요거는 남으면 냉장고 넣어놨다가 드셔도 돼요. 하나를 놓고 여기다 사과도 응용하셔도 되고 딸기 응용하셔도 되고 오렌지 오만 걸 다 하세요. 이런 식으로. 저는 바나나가 있어서 하는 거에 있어서 다른 거 응용하세요. 그 대신 꿀을 안 넣으면 절대 맛없다는 것만 명심하시고, 이것도 제 아이디어예요. 그냥 있으니까. 이것도 저는 조화롭게 두 가지 샀어요. 코스트코에서. 요렇게 얹어서 이걸 이제 잘라서 먹을 거예요. 이거를 요렇게 잘라서 한 입 먹어봐요. 크게. 어때?
바삭바삭하고 맛있네.
정말 저 토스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정말 맛없는 게 샌드위치라고 생각해요. <laughs> 왜 그러냐면 생빵에다 하잖아요. 뭐 맛있어요. 맛없어. 진짜 이거는 초간단인데도 행복해요. 정말 맛있어요. 꼭 해보세요. 저 좀 이뻐하실 거예요. <laughs> 맛있지, 여보?
음.
맛있대요. 까다로운 아저씨가. 네, 여기다가 커피 한 잔, 또 과일 한 조각 있으면 훌륭한 식사예요. 꼭 해보세요. 이 토핑은 마음껏 응용하셔도 되는데 반드시 플레인 요구르트를 사셔야 돼요. 그러니까 복숭아, 딸기 이런 거 말고 플레인 요구르트를 사셔야 우리가 원하는 맛을 낼 수가 있어요. 사과를 섞으면, 플레인 요구르트를 섞으면 사과 맛이 강하게 나고, 복숭아 다 적용해도 됩니다. 네, 반드시 플레인 요구르트를 쓰시라는 거. 그리고 설탕 대신 꿀을 넣어서 드시라는 거. 건강해지겠죠. 버터는 조금 많이 넣으셔야 맛있고요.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